안녕하세요. 가수 영탁의 응원 채널 재잘대쇼입니다. 가수 영탁이 태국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진진진맨 출연으로 태국이 그야말로 가수 영탁의 열기에 흥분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일부터 이어지는 영탁 태국 프로모션에 각종 라디오와 티비에 출연하며 그야말로 태국이 영탁 가수의 매력에 흠뻑 취하고 있습니다. 각종 매체에서는 가수 영탁의 개인적인 면에 많은 궁금증을 자아냈으며 영탁 가수는 오랜 무명 생활이 길었기 때문에 사랑을 받고 관심을 받고 팬분들과 소통을 하는 순간들이 믿기지 않고 감사하다라는 영탁 가수의 겸손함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현재 촬영 중인 드라마 힘센 여자 강남순에 대해선 경찰 역으로 출연, 올해 하반기에 선보일 예정이라는 것을 밝혔으며 가수와 배우의 차이점에 대해 비슷한 것은 노래도 삼, 사 분의 연기이다라는 것에 동감을 표했으며 노래는 한 번 부르면 끝인데 다른 거는 연기는 같은 장면을 여러 번 촬영하는 거다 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노래는 본인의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연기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해야 한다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 말함으로써 영탁 가수의 노래는 자신의 삶이 그대로 노래로 표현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습니다. 또한 영탁 가수는 찐이야가 인기를 끌고 화제를 불렀던 비화를 이야기하며 모든 이들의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모든 방송이나 인터뷰에서 당황하지 않고 국내 방송처럼 익숙하게 진행하는 그의 모습, 그의 천부적인 방송 기질을 엿볼 수 있는 태국 프로모션이었습니다. 태국 팬들의 공항 업무만에 이어 방송국 퇴근길 대기까지, 태국 팬들의 신사답게 댄스 실력까지 정말 영탁 가수의 인기는 가히 추정할 수가 없습니다. 태국 프로모션에 이어 이십이 일 귀국 바로 드라마 촬영에 임하는 가수 영탁. 지금까지 자신을 지켜준 네 사람들을 위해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구일까지 서울 여의도 더 현대서울 지하 일 층에서 남성 솔로 최대 규모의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 탁스 스튜디오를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가수 영탁의 응원방송 재잘대쇼였습니다.